안녕하세요, 스티브잡부입니다. 우리나라는 사계절이 뚜렷해가지고 계절마다 매력이 터지는데, 천혜의 환경을 갖고 있는 제주도는 특히 더 그렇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계절은 나이를 먹으니까 좀 봄이 좋더라고요. 근데 요즘에 봄에 미세먼지가 겁나 많아가지고 좀 그래요. 미세먼지가 너무 많아. 뭐 제주도에 살면 미세먼지 없겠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서울이랑 뭐 별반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그 레이더 영상 뭐 이런 거 보면은 거의 비슷해요. 그래서 봄이 조금 매력이 좀 떨어지고, 여름은 뭐 제주도 여름 좋죠. 네, 너무 덥습니다. 더워야 여름인 건 맞는데, 아, 제가 너무 더워요. 더, 더워도 너무 더워. 가을, 가을 좋습니다. 지금 이맘때 이제 제주도는 가을 여행 시작인데 시월, 십일월까지 아우 저 닭이 엄청 울어. 저거 네 시인데 지금 오후 네 시인데 저 닭이 계속 울고 있어요. 닭이 아침에 운다고 누가, 아, 저거. 아우, 쟤는 뭐 하루 종일 울어요. 어, 십일월까지 제주도는 가을 여행 이제 절정인데 지금부터 억새가 이렇게 올라옵니다. 제 채널을 보신 분들은 많이 아시겠지만 제가 맛집도 올리지만 이제 여행지도 간간히 올리고 있는데 이유는 하나예요. 제주도 바가지에 대한 오해와 소문들, 그렇다더라라는 이야기들을 제가 가만히 보고 있을 수만은 없어서 그렇지 않은 것들도 많다. 제가 느낀 거니까 느낀 거를 알려드리려고 제 영상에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드릴, 아이고야 씨. 그래서 오늘 여러분께 드릴 말씀은 가을 여행지, 그것도 공짜, 무료, 완전 무료, 개무료, 그냥 렌트카 타고 그냥 가, 가기만 하면 되는, 되는 곳, 그런 곳들 몇 군데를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아, 물론 겨울도 좋습니다. 겨울은 제가 겨울 그 오기 전에 한번 또 영상을 만들 거예요. 그래서 가을 여행지 그 어디에서도 볼 수 없고 제주도에서만 볼 수 있는 가을 여행지 제가 엄선해 가지고 소개시켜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어요. 그 중에서도 억새, 억새, 억새가 <laughs> 어이없구만 저거. 억새. 아, 저 닭새끼 저거. 아, 저거 닭새끼 저거. 하, 아, 짜증나 닭새끼 저거. 억새를 만끽할 수 있는 제주도 여행지 중에 몇 군데를 추려봤습니다. 다섯 군데 정도 되는데, 첫 번째가 오름의 여왕 따라비 오름입니다. 따라비의 오름은 세 개의 분화구로 이루어져 있는데 어, 초입부터 정상까지 한 바퀴 도는데 넉넉하게 한 사십 분에서 오십 분 잡으시면 되고요. 어, 요맘때 가시면은 억새가 이제 쓱 올라오는 시즌이라 억새의 물결과 함께 세 개의 분화구가 이루어내는 장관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 능선에 올라가시면 멀리 한라산까지도 볼 수 있고, 날씨가 좋은 날에는 우도와 성산 일출봉도 조망이 되는 그런 곳입니다. 따라비 오름. 두 번째 억새 명소는 아끈다랑쉬 오름입니다. 아끈다랑쉬 오름. 여기가 이름이 조금 특이한데 아끈다랑쉬 오름은 다랑쉬 오름 앞에 있다 그래서 아끈다랑쉬입니다. 이 아끈다랑쉬 오름은 굉장히 낮고 밑에서 능선까지 올라가는데 시간은 뭐 십오 분 정도 잡으시면 되고요. 아이들을 데리고 가기 참 좋은 곳입니다. 오름 전체가 억새밭입니다. 그래서 웨딩 촬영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고, 일몰 시각에 맞춰서 가시면 붉게 저물어가는 일몰과 함께 그 억새를 배경으로 촬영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곳이 데이트 스냅이나 웨딩 스냅 장소로도 많이 알려진 곳인데 여기 꼭 한번 가보시기를 추천드리면서, 세 번째 추천은 잘 알려지지 않았지만 동검은이 오름, 오름입니다. 동검은이 오름. 아, 이곳은 조금 접근성이 떨어지긴 하지만 제가 자세한 거는 설명란에다가 적어 놓겠습니다. 동검은이 오름은 이게 몇 개의 오름이 연계되어 있는 오름인데 이거 제주도 분들도 모르시는 분들 많습니다. 여기가 어, 굉장히 웅장하면서 드넓은 초원도 있고 오름도 있고 멀리 한라산이 보이고 아, 그리고 성사일출봉과 우도도 조망이 되는 그런 오름입니다. 제가 사진으로 지금 첨부를 하고 있는데, 이때가 이제 일몰쯤, 가을 요맘때쯤 해가 뉘엿뉘엿 넘어갈 때쯤 제가 여기로 올라가서 찍은 사진인데 사람이 거의 없어요. 근데 정말 좋습니다. 아, 한적하고 고즈넉하면서 여기가 송당이랑 또 가까워가지고 그 오름을 한 바퀴 도시고 송당에 유명한 커피숍들, 카페 이런 데들 있으니까 그런 데 가시는 것도 굉장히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 억새 명소는 새별오름입니다. 새별오름. 정월 대보름에 새별오름 들불 축제로도 유명한 곳이죠. 근데 이곳이 가을이 되면 이것도 억새로 오름 전체가 뒤덮여가지고 굉장히 어마어마해집니다. 일단 스케일이 먼저 크고요. 아래에서부터 능선까지 올라가는데 시간 한 이십 분 잡으시면 되고, 한 바퀴 돌아보시는 데는 넉넉하게 한 사십 분, 오십 분 잡으시면 돼요. 경사가 좀 있어서 노약자분들은 올라가시는데 조금 부담이 되실 수 있는 코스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운동 삼아 가실 수 있다면 새별오름도 꼭 추천드립니다. 또 요즘에 새별오름 앞에 유명한 뭐 베이커리 카페가 생겨가지고 그것도 지금 명소로 많이 알려지고 있더라고요. 새별오름, 새별오름도 가보시는 거를 네 번째로 추천을 드리고, 다섯 번째 마지막 억새 명소로 또 추천드리는 곳은 닭머르입니다. 닭머르 해안길. 여기는 오름은 아니고 원래 십팔 코스에 있는 해안길인데 해안의 끝에 정자가 있어요. 근데 이쪽으로 특이하게 노을이 지는 일몰 풍경을 감상할 수가 있거든요. 닭머르에 가을이 되면 억새들이 쫙 이렇게 올라옵니다. 바람에 이렇게 흔들리는 억새와 함께 일몰 풍경을 감상하실 수가 있거든요. 닭머르도 사실 아시는 분만 아시는 그런 스팟인데 아, 모르시는 분들이 의외로 좀 많더라고요. 닭머르 해안길. 아, 여기 올레 십팔 코스 구간에 있는 닭머르 해안길, 여기도 여러분께 추천드립니다. 제주도의 가을 <laughs> 억새 명소, 그것도 무료 공짜, 완전 공짜, 완전 공짜 여행지를 여러분께 알려드렸는데, 오늘 내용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 분들에게도 많이 좀 공유를 해주셔가지고 알차고 유익한 내용으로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많이들 퍼뜨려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